모두 가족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가 풍성하시죠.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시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결국 이 땅에서 큰 수치와 고통을 당하는 무서운 징계를 받게 되죠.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까요? 그 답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묵상을 잘 들어보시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사람들의 특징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묵상에 잘 참여해 주시고요. 꼭 댓글로 무엇을 느꼈는지를 나눠주세요. 그러면 오늘 시편의 한 절이라도 암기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오늘 본문인 시편 칠십사 편 듣고 올게요.
제칠십사 편 아삽의 마스길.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시인은 이방 민족의 침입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셨던 은혜들을 기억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이스라엘이 아닌 영구히 파멸될 곳, 즉 이방 민족으로 향하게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의 침략으로 완전히 초토화됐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침략한 이방 민족은 무자비하게 이스라엘의 삼림을 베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소에 있던 모든 물건을 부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어떤 표적도 보이지 않으시고 선지자도 보내지 않으신 것으로 침묵하셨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절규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 구원의 손길을 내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긴 역사 동안 베풀어 주신 구원의 역사와 이스라엘에게 맺으신 언약을 붙잡으면서 제발 살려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렇게 시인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방 민족들의 소리를 잊지 말아달라는 응답되지 않는 일방적인 외침으로 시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시인의 간구에 침묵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역사를 보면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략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침묵하셨습니다. 그래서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무서울 때는 매우 단호하시고 무서우십니다. 그래서 너희를 심판하신다고 경고했을 때는 회개하면 살려주시지만 그 한계를 넘어서 계속 엇나가면 아무리 회개해도 심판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늘 바르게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일상의 삶에서 슬쩍슬쩍 주시는 경고를 무시하다 보면 결국 언젠가는 하나님의 강력한 징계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아무리 후회하고 회개해도 징계는 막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하나님께서 회개를 받으시더라도 죄에 대한 책임은 여전히 감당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번 묵상처럼 은근하게 들려오는 회개 촉구 메시지를 예민하게 듣고 회개하면 이런 큰 수치와 고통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큰 수치와 고통을 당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시던 모든 은혜를 다 걷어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목숨 걸고 모은 모든 재산과 명예를 한순간에 다 날리고 주저앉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받더라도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징계가 우리를 죄의 길에서 돌이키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최후 심판인 지옥 심판을 받기로 정해졌다면 죽는 그 순간까지 그럭저럭 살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 멋진 인생을 살았다고 자부하면서 죽음을 맞이하고 지옥에서 눈을 뜰 겁니다. 그러면 지옥에서는 아무리 회개해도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강제로 우리의 삶을 주저앉히시더라도 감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더 훌륭한 방법은 이런 수치와 고통의 자리까지 가기 전에 돌아서는 일입니다. 그러니 제발 이 메시지를 통해서 돌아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 하나님께서 삶에서 슬쩍 주시는 삶의 경고를 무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소한 경고로도 우리의 죄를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시편 칠십사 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면 결국 심판받는다는 사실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을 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를 무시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소한 경고로도 우리의 죄를 즉각적으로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